오브런을 제외하고 법정 안에 모두 다 굳어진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마치 무거운 공기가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듯한 표정들을 짓고 있었다. 그에 반해 오브런은 냉담했고 오랜 시간 기다리고 있던 것에 대한 준비된 눈빛을 보였다.
피고 오브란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습니까?
판사의 질문에 모두의 시선이 오브런에게로 쏠렸다.
그녀가 난간에 올라 뛰어내렸을 때 저의 영혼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고통스러운 건 박장충이 죄를 인정하지 않고 제대로 벌을 받지 않는 거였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눈빛이 계속 떠올라서 무식한 제가 이 법정에서 묻고 싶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이란 무엇인가요? 나는 박장충을 지금도 죽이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을 넘어 영혼이 담겨 있는 듯 했다. 아무도 숨을 쉬지 않는 듯 정적이 법정 안을 무겁게 감싸고 있었다.
신체 일부를 잃은 나의 장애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건 매일 죽는 것이니까요. 박장충을 내가 죽였는지 아니면 죽이지 않았는지 이 나라는 옳은 판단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법정 안에 모두 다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그 누구도 서로를 바라보지 않았다. 잠시 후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는데 판사는 한참 전부터 선고문을 바라보며 고개를 들지 않고 있었다.
이 사건은 살해의 의도를 가지고 이 나라의 형벌 시스템을 악의적으로 이용해 그 목적과 의도를 달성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리고 현재의 증거만으로는 그것을 입증할 불가한 증거가 부족하다. 주문. 증거 불충분. 본 법정은 피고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선고문을 다 읽은 판사는 잠시 눈을 감고 시선을 더 숙였다. 그리고 여전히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다. 어수선함. 판사들과 행정직원들은 모두 급하게 퇴정해버렸다. 잠시 후 지검사가 무감동한 표정으로 오브란에게로 다가갔다. 변호인이 옆에 있었지만 아무런 제지도 하지 않았다.
오브란 씨, 나는 축하는 할 수 없네. 그런데
그리고 지검사는 오브란에게로 더 다가가 섰다.
왜 처음부터 나한테 오지 않았어? 충분히 찾을 수 있었잖아. 내가 그 새끼 죽여줄 수도 있는데.
오브란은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법정을 한참을 둘러보고 난 후 큰 숨을 내쉰 후에 대답했다.
여기서 그 새끼를 처벌하지 못하면 죽일 수밖에 없잖아요.
지검사는 무감동하게 바라보다 아무 말 없이 뒤돌아섰다. 그렇게 법정을 빠져나가는 지검사의 등 뒤에 오브란이 나지막하게 말했다.
저는 가해자이지만 검사님, 피해자들 위해 싸워주세요.
지검사는 발걸음을 멈추고 잠시 우두커니 서 있었다. 그 짧은 찰나에 그는 운명이라도 되새긴 걸까? 오싹한 처절함이 그의 온몸에 퍼져나갔다. 그리고 옆으로 고개를 돌려 허공을 바라보면서 마치 고개를 끄덕이듯 눈을 크게 감았다. 황은희 변호인과 오브란은 서로 한참을 바라보고 있었다. 두 사람의 표정은 처음 그 만남부터 줄곧 그대로이듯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있었다. 다만 바뀐 것은 오브란의 냉소적인 표정에 이제는 슬픈 미소가 겹쳐 보인다는 거였다. 그 미소는 오히려 변호인이 그를 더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었다. 그녀가 고개를 숙이고 시선을 내리자 오브란이 이야기했다.
이기셨잖아요.
저는
황은희 변호인이 고개를 서서히 들며 말을 하려고 할 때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변호인이 오브란을 바라보다 다시 고개를 떨구었다.
변호인의 의무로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사보상 청구를 하세요. 그리고 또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할 수 있어요.
오브란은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으며 오브란은 승자인 변호인을 바라보고 있었다. 황은희 변호인은 자리에서 일어나 오브란에게 마치 사죄라도 하듯 허리까지 숙여 인사를 한 후 접견실을 빠져나갔다.
내가 만약 그때 숨지 않고 박장충을 고발하고 싸웠다면 모든 게 달라졌을 거야. 내가 싸우지 않아서 나 때문에 많은 피해자들이.
너 충분히 싸우고 있어. 정면으로 너처럼 싸운 여성.
아니었어. 아니었어. 그놈은, 그놈은.